다음 문제 넘어가 볼까요, 목사님?
네, 이 번 문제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으셔서 여자를 만드십니다.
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이 아담을 위해 이런 존재로 만드시는데요.
네.
네, 그렇다면 아, 하와는 아담의 어떤 배필로 존재하게 되는 것일까요? 입니다.
어, 어떤 배필?
네네.
일 번 문제에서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어떤 배필이라고 했을지 보기 주시죠.
그렇죠. 일 번 돕는 배필,
일 번 돕는 배필,
이 번 싸우는 배필,
이 번 싸우는 배필,
삼 번 사랑하는 배필.
삼 번 사랑하는 배필.
네.
어, 뭔가 하나만 속성이 좀 다른 것 같고, 네, 일 번 돕는 배필, 이 번 싸우는 배필, 삼 번 사랑하는 배필입니다.
<laughs> 네.
어, 이런 표현도 많이 쓰시잖아요. 이제 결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돕는 배필에 보내주세요라는 기도 제목 굉장히 많이 보내시는데, 네, 이하 동문입니다.
그렇죠. 네네. 네. 네네. 맞아요. 근데 사실 보면은 이제 남자가 여자에게도 이런 존재가 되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그렇죠.
여자가 남자에게도 이런 존재가 되기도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이런 존재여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그 존재의 근원이 어디서 시작되나 봤더니 이 장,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을 좋아 보이지 아니하시고 그를 위해서 이런 배필을 지으니라 하셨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근데 이 십팔 절에 보니까 이런 배필이라고 말하고 나서 바로 여자를 지으지 않으시고요. 어, 생물들과 동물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아담에게 이런 배필이 없다라는 언급을 한번 더 하신 다음에 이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여자를 만드시죠.
오, 네. 네.
네.
그러셨죠. 네.
왜 이제, 어, 답은 안 나오지만 왜 먼저 이런 배필을 만든다고 하셔놓고선 동물을 먼저 만들었을까?
오, 그러게요. 왜 그러셨을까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한 텀 지난 다음에 여자를 만드셨단 말이에요.
네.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받을 준비가 된 상태였을 때 아담에게 여자라는 선물을 주지 않으셨을까?
오. 아.
네, 그 저의 생각입니다. 네. <laughs>
그러시군요. 좋습니다. 그쵸, 뭐, 사실 결혼도 준비가 돼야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런 배필이라는 사-, 사실은 사실 우리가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신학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교회를 나가지 않고 혼자 기도하고 하-, 이제 신앙생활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은 혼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기에는 이런 배필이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부부가 이런 배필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신자들, 뭐 교우들이 이런 배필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그런 존재에 대한 언급을 처음 여기서 시작하게 된 겁니다.
어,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라는 걸 좀 이렇게 드러내주는 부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이셔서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아담을 위해 어떤 존재로 만드셨을지 보기 일 번 돕는 배필, 이 번 싸우는 배필, 삼 번 사랑하는 배필이었는데요. 우리 목사님 정답은요?
네. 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정답은 일 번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네, 일 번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네.
사랑하는 배필도 좋은데 어쨌든 간에 싸우는 배필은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싸우지만 화해하면서 다시 돕는, 네, <laughs> 돌아와야겠죠?
야, 그게 현실이군요.
네.
네, 좋습니다, 목사님.
<laughs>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